안녕하세요. 수도권 전지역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상가 전문 매거진 부동산 강실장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집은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초역세권 신축 투룸 매물로 한개동 16층 75세대 5가지 타입이며 1.5룸, 2룸, 3룸 선착순 분양 받을 수 있습니다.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강마루, 인덕션, 최고급 자재 시공하였으며 주변으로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는 물론 군포역에 위치한 군포역 전시장까지 이용이 가능한 입지로 관공서, 병원 등이 사업지 주변으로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환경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포인트인 역세권이라는 점, 군포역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한정거장 금정역에는 GTX-C가 예정되어 있으며 강남까지 20분대의 이동이 가능할 예정으로 GTX가 들어서는 주변으로의 부동산 가격 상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군포초등학교, 군포중학교, 금정중학교, 군포공등학교 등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일 올라가는 전세보증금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내 집 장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내 가족의 소중한 내 집 마련 언제나 최선을 다해 동행합니다. 10년 분양 경험으로 입주부터 차후 관리까지 고객님의 손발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매거진 부동산 강실장이었습니다.